뭘.
셔츠는 새로 맞추신 거예요?
이거는 노앙에서 그 하이브로우랑 콜라보 해가지고 만든 라인인데요.
진짜 하이브로가 이런 걸 만들다니 정말 놀랍구나.
파크가 있길래.
유니폼 아닌 거예요?
네, 빠르크는 원래 C인데요. 저번에 푸시버튼 그 옷은 저희 근무할 때 입고 있습니다.
그 박승원 시장님은 여기서 식사하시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몰라, 모르겠어. 나도 내 마음을 모르겠어 지금.
승관이 형 오시면 되게 항상 많이 긴장을 해요.
되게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 낯설어하지 않으세요?
아, 중간중간에 굉장히 제가 많이 마주쳐가지고 좀 약간 인연이 있는 건가?
위층 공간이 바뀐다고 들었거든요.
네, 오피스 공간으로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오피스는 이렇게 주방을 통과하면은 나오게 되는데요. 이쪽은 네, 빠르크의 우지민 대표, 여기는 저희 한남동 빠르크의 얼굴이자 매니저인 노아주 군입니다. 노래도 엄청 잘하고 춤도 잘 추고요. 항상 저희는 춤을 추고 있어요. <laughs> 네.
노래 부르는 모습 볼 수 없나요?
네?
네.
노래요?
이렇게 해봤자 한 2초 정도 나올 거야.
네. Beautiful girls all over the world, they got nothing on you, baby. Yeah.
손님분들 중에서 노래 불러달라고 하시면 불러주실 거예요?
저희가 작정하고 막 공연을 기획을 해서 뭐 한번 해본다던가 그런 거는 한번 해보고 싶어요.
만들어 볼 계획이 있습니다. 같이 저희랑 꿈을 꾸고 비전을 같이 어떤 공유하고 딱 여기 들어오는 순간 아, 빠르크가 추구하는 게 어떤 거구나, 아니면은 딱 한눈에 알 수 있게끔 어디서도 보지 못한 사무실을 만드는 게 지금 꿈입니다. 빠르크가 작년에 신세계 백화점 본점 지하에 직영 1호점을 열었고, 뭐 올해 피키캐스트, 쿠차 뭐 이런 회사들이 있는 그 옐로모바일이라는 벤처 연합체에도 합류를 하게 됐어요. 되게 중대 발표하는 거 전 직원 다 모아놓고 PT 이렇게 만들어갖고 keynote 이렇게 했었거든요.
스티브 잡스 느낌처럼 하더라고요.
옐로모바일의 일원이 됐습니다 이랬을 때 막 와 이런 반응이 있어서 반응인들이 다.
아니요, 아니요, 무덤덤하지 않아요. 저는 되게 감명 깊게 봤습니다.
그 앞으로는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변하는지.
저희가 가로수길에 옐로모바일 임직원들만을 위한 프라이빗 파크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당 자체가 하면 할수록 어떤 종합 예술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서울이 돌아가는 일들, 계획하고 있는 것들 막 자연스럽게 얘기하는 게 식당의 본연의 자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